아, 정용기 의원님 입장에서는 조금 어, 입장이 불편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지금 캠프에 들어가 계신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일단 당의 수석 대변인이 하신데 그래도 일단 당의 자당의 후보 대선 후보 관련 논란이기 때문에 안 여쭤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홍준표 후보 어제 오후부터 이제 갑자기 인터넷상에서 지금 뜨거운 뉴스가 되고 있는데 십이 년 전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오 년, 이천오 년 펴냈던 홍준표 후보의 자서전 책 제목이 이겁니다. 나 돌아가고 싶다. 이 책 제목인데 거기에서 나온 내용이, 거기에 실린 내용이 지금 상당히 파장을 낳고 있습니다. 쭉 저희가 내용은 제가 일일이 다 읽어드리지 않겠고요. 쭉 한번 흘려드릴게요. 쭉 천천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뭐냐면 당시, 당시 이제 모 대학을 나왔었죠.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모 대학 일 학년 때 하숙집에서 룸메이트와 함께 어, 어떤 여학생을, 어떤 여학생을 몹쓸 짓을 하는 그런 것을 모의했다. 그런데 그게 검사가 된 이후에는 그걸 후회하고 있다. 지금 그런 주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 돌아가고 싶다는 게 혹시 그런 걸 의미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자서전 제목이 나 돌아가고 싶답니다. 돼지 흥분제 이야기가 지금 인터넷상 검색어로 지금 상위권에 있습니다. 정용기 의원님, 그런데 아직 홍준표 후보 이 캠프에서는요, 공식적인 입장, 딱 부러진 입장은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그, 자, 일단 제목은 나 돌아가고 싶다로 돼 있는데, 어, 제가, 저도 뭐, 뭐 이걸 이제 언론 보도를 통해서 봤습니다만은, 그, 그 단락 말미쯤에 다시 돌아간다면 이런 일 절대 뭐, 하지 않고 후회한다, 잘못된다.
네. 그렇죠. 제가 그 부분 읽어드릴게요. 다시 돌아가면, 다시, 바로 저, 저 부분입니다.
예, 예. 예.
다시 돌아가면 절대 그런 일에 가담하지 않을 것이다. 장난삼아 한 일이지만 그것이 얼마나 큰 잘못인지 검사가 된 후에 비로소 알았다. 근데요, 제가 마저 질문 드려볼게요.
제, 예, 예.
이런 일이 검사가 된 후에야 잘못된 일인 걸 비로소 안다는 것도 시청자분들이나 국민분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궁금합니다.
예, 음, 잘못된 일입니다. 잘못된 일이어서 큰 잘못된 일이죠. 그래서 근데 다만 이제 저 내용이 저도 저 책을 다 뭐 풀로 읽어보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본인이 직접 쓴 개인적인 자서전에 나온 자전적 에세이에 나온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그리고 당과 관련된 정치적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본인의 해명 이걸 좀 들어본 이후에 뭐라고 언급을 해야 되지 않을까.
네. 네.
지금 여기서 제가 어떤 식의 해명을 한다고 해서 그게 사실에 부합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일단은 어제 저 문제가 제기가 됐으니까 오늘 뭐 홍준표 후보가 어떤 식으로는 해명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검사 출신인 우리 이용주 의원님께 여쭤볼게요.
예, 그렇습니다.
네.
이게 현행법으로서 아주 매우 중요한 범죄에 속하죠. 그래서 이것이 뭐 단순하게 예를 들면 성폭력이라 하더라도 그냥 성폭력이 한 게 아니라 소위 요즘으로 따지면 약물을 이용한 성폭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범죄 행위가 뭐 일반이면 누구나 그 범죄가 된다는 걸 알고 있는 거지 검사가 되어야지만 알 수 있었다. 검사가 된 후야 이게 큰일이다 알았다는 것 자체는 홍준표 후보가 평상시에 여성들에 대한 어떤 인식을 갖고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단면이다, 이렇게 봅니다. 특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논란이 됐지 않습니까? 어쨌든 대선 후보의 자격으로서 논란이 됐어요. <clears throat> 미국 대선에서도 여러 가지 논란들이 있었어요. 어, 경선 과정이라든지 대선 후보 과정 중에. 최근에 또 미국의 대선 대통령이 됐던 트럼프조차도 대선 레이스 과정에서 논란이 있었고.
네.
어. 그런데 이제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트럼프도 그 논란을 딛고 대통령 됐는데, 예, 뭐 대, 가, 가능하지 않겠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나 차이가 있는 것은 트럼프는 그런 사실관계 자체를 부인했다는 거죠. 부인했는데 이 내용은 홍준표 후보의 경우는 본인의 자서전이 어떤 경위를 썼는지를 확인이 돼야겠지만은 그대로도 아무 말이 없는 거 보면은 사실관계 자체는 인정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네.
그렇다면은 에, 중대한 성범죄자가 된 게 확실한 거죠. 만약에 대통령 후보 자격이 돼서 나중에 대통령이 된다면 어, 전 세계적인 웃음거리가 되지 않겠습니까? 어디 외교로 관계를 가서 어느 나라 갈 때마다 미국 갈 때마다 논란이 나오겠죠. 아, 한국의 대통령이 젊은 시절 어, 성폭력 범죄자였다, 약물을 이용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오래전 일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최근에 미국에서 유명한 코미디언이 있어요.
네.
빌 코스비라고. 뭐 미국 코미디언 랭킹으로 일 등 정도 하던 사람입니다. 음. 그분이 최근에 성추행 관련해서 어, 다시 재판을 받기 시작했어요. 언제적 일이냐? 무려 사십 년 전에 일을 가지고 재판을 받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단순한 젊었을 때의 성폭력 범죄다라고 치부할 일은 아니고 어, 어떻게 보면은 자유한국당의 대통령 후보로서의 자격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심각히 생각해볼 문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자전적 에세이, 쉽게 말하면 자서전은요, 홍준표 후보가 무슨 정치를 떠난 야인 때 쓴 게 아닙니다. 삼선 의원 시절에 이천오 년입니다. 나 돌아가고 싶다.
그게 책 제목, 제목이고요. 그 책 안에 이 단락별로 분류가 되어 있는 제목 중에 꿈꾸는 로맨티스트, 이 내용 중에 한 대목이 바로 돼지 흥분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장 의원님. 네.
글쎄 굉장히 충격적이고요. 이제 이 자서전이 아마 검사 시절에 쓴 건가요?
아, 쓰기는 이천오 년 삼선 의원 시절에.
아, 삼선 의원 때.
네.
그래서 자기 고백이 좀 담겨 있고 어, 이런 거에 대해서 후회한다는 얘기가 돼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지금 빠른 시간 내에 홍준표 후보께서 왜 이렇게 이런 것, 글을 쓰게 됐으며 또 이거에 대해서 정말 우리 국민들 앞에 진솔한 사과가 돼야 된다고. 저는 굉장히 아침에 이 보도를 보고 놀란 게 제가 이천칠 년도입니까? 그 당 대표 시절에 일 년 정도 제가 공보를 담당하면서 모신 적이 있는데 어, 정말 그 홍준표 후보는 여성 문제에 있을 만큼은 어, 어떠한 술집이라든지 이런 데 가지도 않고 어, 그런 문제는 명확한 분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글을 보니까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그래서 홍준표 후보의 그 사실관계 해명과 또 빠른 사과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뭐 사실은 충격적인 그리고 근데 뭐 사실은 방금 뭐 이렇게 어떠한 술집도 안 간다 하시는데 그건 너무 당연한 이야기인 것 같은데 저는 그것보다도 설거지 발언 이후에 이런 거 같이 맞물려서 국민들이 볼 때는 여성에 대한 인식을 생각할 수 있는 단면이라고 보고요. 근데 왜 검사 출신으로 이후에 이 글을 여기다 썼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인 입장에서 보면 이게 문제, 이, 이 글이 이런 정도 이슈와 논란이 돼 특히나 십칠 대 국회의원 시절에 이걸 썼단 말입니다. 그거는 이미 국회의원으로서 또는 검사를 다 지나온 시점에서 알고 있을 텐데 이걸 왜 썼을까 생각해 보면 이 당시에 같이 이 일을 했던 사람들이 나중에라도 증언하면 곤욕스러운 것들을 예방하는 차원에서 아마 올린 거라고 저는 봐요. 그렇게 해서 나는 다 밝혔다. 숨기려고 할 생각 없었다. 이럴, 이럴 거라고 보고요. 다만 이, 그렇기 때문에 이 일은 저는 팩트라고 봅니다. 그리고 홍준표 의원이 사과를 즉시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 법적인 책임이 있으면 그것을 달게 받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지 않다면 사실은 이 글을 여기다 이렇게 굳이 올릴 이유가 저는 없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홍준표 후보에 대해서 안타까운 것은 뭐 물론 엊그저께 토론에서 사과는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설거, 여성의 설거, 설거지 발언이라든지 또 최근에 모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지금 시대의 정치인으로서 적합한가라고 하는 의구심이 들 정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곤란하실 수는 있겠지만 정용기 의원이 말씀하시는 것도 사실 적절치 않아 보여요.
네.
뭐 사실 이걸 뭐 알고 있는 것도 아니고 본인, 본인 정용기 의원도 곤욕스러우실 거라고 저는 예, 생각이라고 듭니다.
그렇죠. 캠프 쪽의 답변이 공식 답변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네.
자, 그런데요. 지금 오늘 아침에 홍준표 후보의 일정 중에 아마 코엑스 방문 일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 의원님. 그런데 홍준표 후보가 코엑스 방문 일정을 마치고 나오면서 기자들과의 기자들이 수많은 질문을 했겠죠. 이 관련해서요. 거기에서 어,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사십오 년 전 얘기 아닙니까?
기사화가 안 됐어요. 분명히 당시에는 기사화가 안 됐다는 얘기겠죠. 십이 년째 됐죠. 이천오 년 자서전 나왔으니까. 나올 때 해명이 된 것이다. 사건에 관련이 없고 홍릉에 하숙을 할 때다. 당시 그 사건 관련자 공개를 못하는 게 홍릉에 있을 때 S대 상대생들이랑 같이, 그리고 그 사람들이 지금 대한민국 경제를 움직이는 사람들이래요. 이게 발언이 점점 더 심각해지는 것 같은데요. 자기들끼리 S대생들끼리 한 얘기를 갔다 와서 이튿날 들은 얘기를 기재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지 내가 관여한 게 아니다라고 지금 해명을 했다고 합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정용기 의원님도 지금 불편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캠프 관계자가 아니, 아니고 지금 당 대변인 입장에서 지금 얘기를 하기가 참 거북스러울 수 있습니다만 일단은 어쨌든 이렇게 예, 얘기가 나왔습니다, 지금.
결국 다른 사람의 이야기라는 거죠.
예, 그 그렇죠. 그러니까 자, 섣부른 해명은 오히려 문제를 더 키웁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 자리에서 잘 모르는 상태에서 섣부르게 해명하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네.
다만 제가 이제 아는 홍준표 후보의 어떤 성향 이런 걸 보면 설거지 발언하고 같이 연계해서 생각을 좀 해 보면 이렇습니다. 설거지 얘기도 그렇잖아요. 본인 사실 들어가서 설거지 많이 한다 그러잖아요. 스트롱맨이라고 그러는데 사실은 강한 것처럼 이렇게 하는 분들이 실제로 이면에서는 약한 이런 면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는 누구보다도 또 그 사모님께 자상한 분 아닌가 싶은데 지금 이 문제도 이분이 그, 그 스트롱 강하다고 하니까 내가 그렇게 한번 해, 해본 거다라는 식의 허장성세 비슷한 이런 것도 있지 않았나. 책을 쓰는 과정에서 에피소드를 좀 얘기해달라 그러니까 본인 말대로 S대생들끼리 한 얘기 들은 거를, 들은 거를 어, 이렇게 책에다 쓰는 과정에서 본인이 그래서 실제 여기에 공모, 공모로 지금 언론에 보도가 되는데 공모가 된 건지 단지 전문, 전에 들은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한 것도 한번 책임 문제는 가지고 따져봐야 된다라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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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제가, 제가 하나만
네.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차피 지금 이제 네 분께는 지금 저희가 그 발언록을 드렸으니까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읽어드릴게요. 왜냐하면 시청자분들 같이 이걸 아셔야 되니까. 애초에 오늘 기자들이 이 홍준표 후보에게 어, 질문을 던졌던 첫 질문은 첫 질문부터 자서전 얘기를 던진 건 아닙니다. 그런데 송민순 전 장관이 당시 북한 인권 결의안 관련해서 당시 메모를 공개한 것 관련 그 질문을 먼저 던졌는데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지 않고 오히려 본인이 이, 이 얘기를 합니다. 책 얘기도 해줄게. 먼저 얘기를 합니다. 자기가 먼저 얘기를 꺼냅니다. 책 얘기도 해줄게. 그 책 얘기는 십 년 전에 그 책이 나왔을, 처음 나왔을 때 기자들한테 다 해명을 했다. 문제가 안 됐던 내용이다.
책을 보면 S대라고 돼 있어. 고대생은 나 혼자야. 홍릉에서 하숙할 때야. 홍 후보가 이렇게 기자들에게 친근감 있는 반말투를 하, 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다 지금 있는 그대로 지금 적, 적은 겁니다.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들을 내가 옆에서 들었어요. 그걸 책에서 기술을 하려다 보니까 그 책을 포맷을 한번 보세요. 전부 내가 얘기하고 직간접적으로 관계된 것을 얘기하고 마지막으로 후회하는 장면을 다 해놨어. 내가 관여된 게 아니고 S대생들끼리 자기들끼리 한 얘기를 관여된 듯이 해놓고 후회하는 것으로 해야 정리가 되는 포맷이다. 십 년 전에 책이 나올 때 해명했기 때문에 당시에 언론에 문제가 안 됐다. 근데 요즘 문제 삼는 걸 보니까 이제 내가 유력 대선 후보가 돼가는 모양이지? 라고 반문한 다음에 앞, 그 이후에 제가 읽어드린 부분도 뒤에 이어집니다. 자, 이용주 의원님 말씀 들어볼까요? 이게 적절한 해명이라고 판단하세요? 어떻습니까?
첫째, 마치 이런 문제가 본인이 유력 후보가 돼 가서 생긴 문제라고 인식한다는 것은 이서원 사태에 대한 전혀 일말의 반성조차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뿐만 아니라 모르겠어요.
네.
이 홍릉 정도 되니까 그 당시 에스대라 하면은 서울대 아니면 성대 둘 중에 하나겠죠. 앞으로 뭐 서울대 성대생들이 이 대해서 좀 따지고 좀 들겠죠. 어떻게 문제를 이렇게 키워서 해결하려고 하는 겁니까?
네.
우리들이 다른 당이지만은 그리고 한 당에 후보로 나왔으면 적절한 대응이 있을 거라고 꼭 기다리고 있는데 말도 안 되는 거죠.
네. 네.
게다가 만약에 본인의 말을 백 퍼센트 받아들여 한다면은 그 당시 그 자서전에 거짓말을 썼다는 겁니까? 거짓말 쓰는 자서전에 거짓말 쓴 사람은 대통령 후보로서 자격이 있는 겁니까?
강 의원님, 네네.
아니 이게 사실은 돼지 흥분제를 먹였다고 본인의 자서전에 쓴 후보가 지금에 와서 이거 내가 아니라 그 에스대생들끼리 한 거 나는 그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다라고 말하는 변명치고는 오히려 좀 더, 좀 더 진솔한 사과 기반 위에 아무리 지나간 이야기라도 불구하고 진솔하게 사과드린다. 그리고 여기에 에스대생들한테도 사과한다. 뭐 이러면서 이야기가 시작되면 좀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본인의 지금 선거 국면의 유력 후보가 되고 안 되고로 이걸 다시 치환시켜서 이야기하는 건 굉장히 적절해 보이지 않고요. 더군다나 여기에 대한민국 경제를 움직이는 사람들이다. 지금 이거, 이거는 뭐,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예, 협박하는 거잖아요.
협박하는 거죠, 협박.
그러니까 이런 식의 표현으로 본인이 지금 돼지 흥분제를 먹여서 여성을 어떻게 하려고 했던 친구들과 있었던 무용담을 이렇게 치환한다는 것은 굉장히 더 부적절해 보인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요 점은 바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잘하고 잘못하고 이런 게 아니라 지금 강 의원님 말씀하시는 중에 본인이 돼지 흥분제를 먹여가지고 이 부분은 분명히 사실 예,
네, 친구들이 먹이는데 같이 이야기하고 모의해서.
예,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얼핏 이 방송만 듣는 분들은 아, 홍준표가 돼지 흥분제를 먹였어?
예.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야, 제가 하나만 더
책을 보면 그 친구의 부탁으로 돼지 흥분제를 구해다 줬다, 이렇게 책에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네, 말씀하시죠.
자, 제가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은, 예, 이 사건 관리자, 관계자를 공개 못한다라고 지금 딱 못을 박고 있어요. 이 사건을 가져올 파장을 생각하면 해본다면은, 대선 국민 한다면은 공개 못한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두 번째, 공개하지 말라고 본인이 홍준표 자신 공개 같이 관련된 친구들에게 이거 내 공개 안 할 테니 당신들도 공개하지 말라고 입막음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단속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어떻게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왜냐면, 왜냐면 그런, 네네네, 네네.
근데 자, 앵커께서도 예, 그, 그 돼지 흥분제를 구해다 줬다.
말씀하시죠. 네네.
이 부분도 또 조금은 오해의 소지가, 사실은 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그 본인이 홍준표 후보가 직, 구, 직접 구해다 준 건지 아니면 다른 그 하숙생들 중에 누군가가 구해다 준 건지 이 부분은 근데 거기에 예, 그래서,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이렇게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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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내용 좀 흘려주세요. 네네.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어, 지금 홍 후보가 해명한 대로 다른 하숙생들이 에스대생 하숙생들이 그런 저기 하는 거를 단지 들어서 들은 얘기를 약간 본인이 또 책을 써내는데 에피소드를 좀 얘기해 달라고 하니까 그거를 이렇게 후회한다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어, 했던 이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건지,
네.
아니, 그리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면 만약
아니, 진짜
지금 잠깐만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법적으로 잠깐 잠깐만 잠깐만 예, 예, 예.
지금 잘못 알고 있는 거니까 잠깐만, 잠깐만요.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 내용은 홍준표 후보 오늘 백분의 내용은 본인이 안 했다는 게 아니라 자신과 관련된 친구도 아니고 다른 사람이 한 일을 듣, 들었다는 거예요. 그냥 관여 안 했다는 내용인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여기 자, 자기들끼리 한 얘기를 관여한 듯이 해놓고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남들이 하는 얘기를 들은 얘기라는 거죠. 들은 얘기로 이렇게 지금 해명을, 이 해명이 맞다면 어, 그때 왜 신고를 안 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어느 정도 양해가 될 수 있는 이런 내용이고, 그게 아니고 만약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직접 뭐 돼지 흥분제를 같이 구하는데 같이 가담을 했거나 뭐 이렇게 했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로 큰 잘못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정형근 팩트만 제가 바꿔드릴게요. 여기 글에 나오는 것만 그대로 읽어드리면 다시 돌아가면 절대 그런 일에 가담하지 않을 것 이렇게 표현돼 있으니까 가담을 했다는 거예요.
아니 글쎄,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근데 오늘 해명한 거 보면 듣기만 했는데 관여한 듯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설거지 것처럼 약간 허장성세하면서 이게 무슨 사실은 정말로 잘못된 일인데 마치 관여한 듯이 이렇게 해야
본인의 입장은.
알겠습니다.
포맷이 된다 이런
그
알겠습니다.
얘기죠.
객관적으로 이렇게 보니까 이제 홍준표 후보의 자서전의 내용과 오늘 해명이 어, 개인적으로 납득이 안 됩니다.
네네.
그러니까 자서전의 내용은 자신이 어, 친구들과 그런 얘기를 한 건 사실이라 그러는데 해명은 제삼자적 관점에서 그런 얘기를 들은 거를 전했다라고 얘기가 돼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인과관계라든지 설명이 굉장히 부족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굉장히 좀 제가 볼 때는 조금 어, 지금까지 모래시계 검사로서 도덕성과 어떤 이런 것들을 굉장히 또 어, 강조한 후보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명확하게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해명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아, 아마 이 홍준표 후보의 해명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오늘 아마 어떤 시기로든 계속해서 이 다뤄질 것 같은데요. 시청자분들의 판단에 일단은 맡겨보겠습니다. 된 후에 비로소 알았다. 근데요, 제가 마저 질문 드려볼게요.
제, 예, 예.
이런 일이 검사가 된 후에야 잘못된 일인 걸 비로소 안다는 것도 시청자분들이나 국민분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궁금합니다.
예, 음, 잘못된 일입니다. 잘못된 일이어서 큰 잘못된 일이죠. 그래서 근데 다만 이제 저 내용이 저도 저 책을 다 뭐 풀로 읽어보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본인이 직접 쓴 개인적인 자서전에 나온, 자전적 에세이에 나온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그리고 당과 관련된 정치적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본인의 해명 이걸 좀 들어본 이후에 뭐라고 언급을 해야 되지 않을까.
네. 네.
지금 여기서 제가 어떤 식의 해명을 한다고 해서 그게 사실에 부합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일단은 어제 저 문제가 제기가 됐으니까 오늘 뭐 홍준표 후보가 어떤 식으로는 해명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검사 출신인 우리 이용주 의원님께 여쭤볼게요.
예, 그렇습니다.
네.
이게 현행법으로서 아주 매우 중요한 범죄에 속하죠. 그래서 이것이 뭐 단순하게 예를 들면 성폭력이라 하더라도 그냥 성폭력이 한 게 아니라 소위 요즘으로 따지면 약물을 이용한 성폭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범죄 행위가 뭐 일반이면 누구나 그 범죄가 된다는 걸 알고 있는 거지 검사가 되어야지만 알 수 있었다. 검사가 된 후야 이게 큰일이다 알았다는 것 자체는 홍준표 후보가 평상시에 여성들에 대한 어떤 인식을 갖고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단면이다, 이렇게 봅니다. 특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논란이 됐지 않습니까? 어쨌든 대선 후보의 자격으로서 논란이 됐어요. <clears throat> 미국 대선에서도 여러 가지 논란들이 있었어요. 어, 경선 과정이라든지 대선 후보 과정 중에. 최근에 또 미국의 대선 대통령이 됐던 트럼프조차도 대선 레이스 과정에서 논란이 있었고.
네.
어. 그런데 이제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트럼프도 그 논란을 딛고 대통령 됐는데, 예, 뭐 대, 가, 가능하지 않겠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나 차이가 있는 것은 트럼프는 그런 사실관계 자체를 부인했다는 거죠. 부인했는데 이 내용은 홍준표 후보의 경우는 본인의 자서전이 어떤 경위를 썼는지를
아, 정용기 의원님 입장에서는 조금 어, 입장이 불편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지금 캠프에 들어가 계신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일단 당의 수석 대변인이 하신데 그래도 일단 당의 자당의 후보, 대선 후보 관련 논란이기 때문에 안 여쭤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홍준표 후보 어제 오후부터 이제 갑자기 인터넷상에서 지금 뜨거운 뉴스가 되고 있는데 십이 년 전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오 년, 이천오 년 펴냈던 홍준표 후보의 자서전 책 제목이 이겁니다. 나 돌아가고 싶다. 이 책 제목인데 거기에서 나온 내용이, 거기에 실린 내용이 지금 상당히 파장을 낳고 있습니다. 쭉 저희가 내용은 제가 일일이 다 읽어드리지 않겠고요. 쭉 한번 흘려드릴게요. 쭉 천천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뭐냐면 당시, 당시 이제 모 대학을 나왔었죠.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모 대학 일 학년 때 하숙집에서 룸메이트와 함께 어, 어떤 여학생을, 어떤 여학생을 몹쓸 짓을 하는, 네,
확인이 돼야겠지만은 그대로도 아무 말이 없는 거 보면은 사실관계 자체는 인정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렇다면은 에, 중대한 성범죄자가 된 게 확실한 거죠. 만약에 대통령 후보 자격이 돼서 나중에 대통령이 된다면 어, 전 세계적인 웃음거리가 되지 않겠습니까? 어디 외교로 관계를 가서 어느 나라 갈 때마다 미국 갈 때마다 논란이 나오겠죠. 아, 한국의 대통령이 젊은 시절 어, 성폭력 범죄자였다. 약물을 이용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오래전 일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최근에 미국에서 유명한 코미디언이 있어요.
네,
빌 코스비라고. 뭐 미국 코미디언 랭킹으로 일 등 정도 하던 사람입니다. 음. 그분이 최근에 성추행 관련해서 어, 다시 재판을 받기 시작했어요. 언제적 일이냐? 무려 사십 년 전에 일을 가지고 재판을 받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단순한 젊었을 때의 성폭력 범죄다라고 치부할 일은 아니고 어, 어떻게 보면은 자유한국당의 대통령 후보로서의 자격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심각히 생각해볼 문제.
그런 것을 모의했다. 그런데 그게 검사가 된 이후에는 그걸 후회하고 있다. 지금 그런 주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 돌아가고 싶다는 게 혹시 그런 걸 의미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자서전 제목이 나 돌아가고 싶답니다. 돼지 흥분제 이야기가 지금 인터넷상 검색어로 지금 상위권에 있습니다. 정용기 의원님, 그런데 아직 홍준표 후보 이 캠프에서는요, 공식적인 입장, 딱 부러진 입장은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그, 자, 일단 제목은 나 돌아가고 싶다로 돼 있는데, 어, 제가, 저도 뭐, 뭐 이걸 이제 언론 보도를 통해서 봤습니다만은, 그, 그 단락 말밑쯤에 다시 돌아간다면 이런 일 절대 뭐, 하지 않겠다, 후회한다, 잘못된다.
네. 그렇죠. 제가 그 부분 읽어드릴게요. 다시 돌아가면, 다시 바로 저, 저 부분입니다.
예, 예. 예.
다시 돌아가면 절대 그런 일에 가담하지 않을 것이다. 장난삼아 한 일이지만 그것이 얼마나 큰 잘못인지 검사가 된